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슬반 만들고 강화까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슬반 하나 만들겠습니다. 아, 원래는 제가 그거였잖아요. 슬반 두 개를 한 번에 만들려 그랬었는데 저번에 클체할 때 티켓 제작을 실수하는 바람에 다이아가 모자라서 슬반 하나 만들어서 팔아먹었죠. 그리고 오늘 하나 마저 더 제작하는 건데 그때 생각하면 정말 피눈물이 납니다. 슬반 하나 만들었고 강화까지 좀 해볼게요. 일단 축복부여부터 열 장 남은 건데 열 장 안에 되기를 빠르게. 좋습니다. 그리고 장신구 주문서 한 번에 할 건데 욕심 없이 오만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만. 일단 축복 주문서가 몇 장 나오기를 바라면서 모두 확인. 축복 두 장. 음, 나름 쏘쏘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영에서 일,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바로 갑니다. 사십오 퍼센트 아니죠? 이거 걔 주작인 것 같은데? 일에서 이가 삼십오 퍼센트. 좋습니다. 그런데 이제부터가 좀 문제죠. 삼까지 빠르게. 어, 좋아. 일단 삼, 사까지 간 다음에 축복으로 하고 싶거든요. 열 장으로 과연 사까지 할 수 있을지 빠르게 가겠습니다. 사 떴죠? 여기서부터는 축복으로 가겠습니다. 사에서 오, 이십 퍼센트인데 두 장 안에 제발 끝나기를. 제발! 오! I can do it. 네 장 남았는데 명코 십만 개 태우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명코 이동 이벤트 그것 때문에 부캐 명코를 다 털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본캐 명코를 좀 써야 되는데 과감하게 한번 쓰겠습니다. 구만 개. 그리고 부캐 퀘스트 하면서 받았던 마각 바나나 있거든요. 만약에 장비 티제이 나오면 이거 지를라 그랬어요. 그런데 장비 티제이가 안 나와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네요. 칠백오십 개 받겠습니다. 네 장 만들고 사실상 마지막 기회죠. 꼭 떴으면 좋겠습니다. 오반지. 빠르게. 한 번만. 아, 이거 주작이야. 제발. 아, 이번에 안 되면 다음 오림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.
부탁이다, 제발. 제발! 다음 오림. 그래도 사까지는 이번에 붙여놨고 최상급 가루도 삼백오십 개 있으니까 다음 오림 오면은 할 수 있겠습니다. 참고로 광전사도 사에서 멈췄어요. 아, 어제 광전사도 했었는데 광전사도 사를 못 뚫었거든요. 이제 영상으로 보면 오 쉽게 쉽게 만들던데 쉽지는 않네요. 아쉽지만 다음번에 오 만들기로. 그리고 이것도 좀 해야 됩니다. 어제 달 초기화 되면서 강화주문서 상자 여기에서 축제리 한 장 나왔어요. 이거라도 좀 잘 됐으면. 따닥. 좋습니다. 이거는 오가 안 됐어도 그래도 활골문은 오가 됐다는 거. 해서 여기까지인데요. 아쉽습니다. 저번 오림 시즌에는 영웅 악세가 없었잖아요. 그리고 이번 오림 시즌에는 영웅 악세를 준비해서 도전했는데 사까지가 한계였습니다. 오짜리 꼭 만들고 싶었거든요. 진짜 미친 척하고 이거 하나 사가지고 다시 한 번만 눌러볼까 이런 고민도 했고요. 이거 진짜 미친 거죠. 명코 십만 개에 한 장입니다. 절대 구입해서는 안 된 그런 상품이고요. 그리고 이거를 또 고민을 했습니다. 오만 오천 원에 팔지 않습니까? 추고림 열 장이면 여기도 오 만들고 광전사 것도 개인거래 이렇게 해서 오 만들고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하나 살라 그랬어요. 원래는 사서 마무리까지 딱 끝낼라 그랬는데 그냥 참겠습니다. 오만 오천 원이 아까운 게 아니고 다음 시즌 때 느낄 그 희열을 아껴둘게요. 그리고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려고 합니다. 다음 시즌을 위해서. 뭐 다음 시즌이 언제 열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계정 반지 한 짝 먼저 만들고 벨트까지 할게요. 그리고 광전사는 반대로 슬반 두 짝을 다 만들어야겠죠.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